역시 두 개 다 넣었어요. 역시 좋네요. 한번 비춰볼까요? 옛날 되게 좀 소프트했는데, 어우, 지금 터프합니다.
자, 3쿼터 지금 1분 3초 남은 상황에서 양팀 모두 팀 파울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고려를 해야겠죠. 네.
야, 이상현 그래도 확실히 트랙을 내는 게 다르긴 달라요. 그 팀이 뭔가 만들어지는 느낌이 있네요.
예.
에인이 한동안은 농구가 산으로 갔었거든요.
자, 이상현의 이런 플레이가 지금 에인이 잘 따라가게 되는 계기가 되거든요.
이상현 잘해주는데 오히려 다치니까 오버를 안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
장점도 있다. 예. 리바운드 싸움 혹시 이겼고요. 자, A. 이 아니죠. NDR 가는데. 자, 김기범. 어우.
아, 김기범 선수죠?
아, 좋네요, 김기범.
좋네요. 진짜 빠르고.
예. 아, 물이 흘렀나요?
네, 아, 야, 가서 갔다가, 딱 하죠. 지금 이제 심판이 잠깐 referee 타임 불렀고요.
예.
자, 에인이 사실 한동안 이게 농구인가 축구인가 분간이 안 갔는데 농구 확실하게 합니다.
예, 맞습니다.
이상현 선수 발목 안 좋다더니 괜찮아요? 안 좋답니다.
예.
근데 나랑 친구도 아닌데 내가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고개를 젓네요. <laughs> 근데 이상현이 오히려 이런 것 같아요.
자, 마스크 때문에 그렇죠.
조금 정제된 것 같은 느낌이. 같이 오경석하고 똑같아요. 오경석 다치니까 잘하더라고요.
예.
근데 지금 이상현도 지금 약점 잡기가 좀 애매해요. 그러니까 잘할 때는 몸이 너무 좋으니까 자기가 그걸 제어를 못했는데 몸이 안 좋으니까 오히려 제어가 돼서 정제된 플레이가 나오는 것 같아요.
예. 예, 그렇죠. 그런 면도 있을 수 있죠.
장병욱 씨는 몸이 너무 정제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?
아, 저 너무 정제됐죠.
한 130kg 이상은 돼줘야 돼, 사람 같은데.
항상 안정적이지 않습니까? 자, 갑니다. A. 오.
잘 줬어요, 변상석! 야! 변상석! A 히트 상품이에요.
예.
야, A 히트 상품이다, 진짜. 잘한다.
맞습니다. 자, 리뷰 비선출 최강전 2경기 제가 쓰나요?
그러세요.
네, 소포모 결선 3경기 형님 쓰시고요. 자, 이상해요.
이상현, 네, 정제됐어요.
가는데, 오!
근데 이게 쏠 수밖에 없었어요. 이건 쏴야 되는 상황이라.
맞습니다. 나쁘지 않았어요. 네.
괜찮은데?
3쿼터 남은 시간 28초고요.
죄송한데 이상현을 본 이래 다친 이 경기가 제일 잘하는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
네. 자기 득점 빼고.
오히려 가드 같아요. 지금까지 가드 같은 느낌.
그 2년 전에 소프모어에서 스피드 잡았을 때 이상민은 어땠나요?
이렇게 별로였어요.
별로였습니다.
그때 장세호랑 최원석이 잘했죠.
자, 이육진, 야하.
잘한다. 아, 이혁진! 아, 칭찬합니다.
아, 이육진은 확실히 좀 비선출 포워드 중에 top class 올라온 것 같은데 남은 시간 3초거든요?
상당한데요? 네.
자, 시간을 모르나요, 에인? 어우.
끝납니다.
자, 스코어 32대 23으로 NDR이 9점 리드한 가운데 3쿼터 종료합니다.